오늘 한번 대나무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대나무를 예, 베어서 한번 낚시를 만들어 보고요. 아, 여기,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예, 이쪽에 그냥 조그만, 예, 개울에서 한번, 예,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기가 잡이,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 한번 옛날 생각하면서 한번 대나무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아, 여기 대나무가 많이 있죠. 여기 대나무를 하나 깎아가지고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하나 있으면 돼요. 하나 있으면 돼요. 자, 이제 여기에 낚싯줄을 묶어서, 예, 미끼는 그냥 집에서, 어, 김치볶음밥 먹다가 남은 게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한번, 여기도 뭐 물고기들, 예, 뻐끔뻐끔 올라오는데, 요 튀는 것들은 아마 잔챙이 고기들인데 한번 여기서 잡히는지 한번 해볼게요. 이게 뭐 수심이랄 게 없이 거의 낮기 때문에, 아유, 낫을 잡고 들고 위험하게, 어, 한번 감으로 한번 찌, 찌도 사용하겠지만은 감으로 한번 해볼게요. 고요 그냥 툭툭 잘라내면 됩니다. 그냥 네. 툭툭 잘라내고, 뭐 이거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끈을 한번 묶어 볼게요. 아, 끝에는 이게 좀 줄이 빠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살짝 못 빠지게 이렇게만 좀 해 놓을게요. 그냥 안 풀릴 정도만 뭐 두 번 정도 그냥 대충 묶어주시면 됩니다. 자, 자, 이제 찌낚시가 준비가 됐습니다. 대나무 찌낚시가 준비가 됐고요. 먹다가 아까 가져온 김치볶음밥, 예, 밥풀 가지고, 밥풀도 있고 햄도 있고 뭐 야채도 있습니다. 요거 가지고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자, 밥풀 하나를 앞에 이렇게 끼워서 생각보다는 잘 안 들어가네. 자, 살짝 앞에를 덮어줄 거고요. 한번 반응을 보겠습니다. 한번. 자, 던져볼게요. 해보겠습니다. 오, 자, 찌, 찌. 근데 치어들이라서 큰 놈이 나타나야 될 텐데. 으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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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놓쳤다! 야, 그래도 큰 놈들이 있네요, 여기에. 예? 큰 놈들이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까워. 찍으셨나요? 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분명히 안 보였었는데? 치어들만 있었는데. 이야. 자, 다시 한번 또 해볼게요. 야. 밥이 붙어가지고 잘 안 떨어져. 와, 잡았다! 잡았다! <laughs> 야, 이거는 그냥 여기에서는 한, 뭐, 그래도 중간 정도 사이즈? 야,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런 것도 잘 먹네요, 밥을. 예. 일단 이거 풀어주고요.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큰 놈이 잡혔었는데, 우와, 으아. 자, 살려주고요. 오, 야, 잡히네. 처음에는 잔챙이들이 톡톡톡톡 치다가, 아, 이제 큰 놈들이 와가지고 이제 작으니까 먹이를 못 물어요. 그러다 큰 게 와서 덥석 무네요. 우와, 이야, 아까보다 큰 거 잡았어.
이야, 아까보다 크죠? 이야, 이쪽에도 작은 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확실히 이렇게 큰 먹이를 먹는 것들은 이제 큰 게 와서 덥석 무네요. 이야. 오, 우와, 와, 잡았습니다. 와, 와, <laughs> 야, 야, 이게 작은데 그래도 되게, 어, 잡혔네, 이게. 오, 바, 밥알이 확실히 잘 먹히는 것 같네요, 어떻게. 자, 일단 놓아주겠습니다. 아, 오늘은 대나무 낚시를 한번 해봤고요. 예, 여기 그냥 개울에서, 냇가에서 그냥 고기들 한번 잡아봤습니다. 뭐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나름 재밌네요. 그래도 재밌고 오늘 한 여섯, 일곱 마리 잡은 것 같네요. 아까 한, 한 일곱 마리 잡았나요? 마지막에 세 마리, 내가 네 마리. 어, 아이가 세 마리 잡고 제가 네 마리 잡고 일곱 마리 잡았거든요. 예, 뭐 손맛까지 느껴지지 않지만은 그래도 아주 재밌습니다. 예, 아이들하고 이렇게 대나무 같은 거 하나, 뭐 대나무 안 해도 상관없어요. 낚시 하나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어, 그냥 이런 장소에서 한번 낚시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봄티비였습니다. 오늘은 대나무 낚시 해. <laughs> 야, 이렇게 작은 것도 잡히네. 너무 작다. 애기야, 애기. 와, 옆구리, 옆구리도 잡았네, 옆구리. 훌치기도 잡았어, 훌치기. 낚시 바늘에 옆에 걸렸어.